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로마서 파노라마 맨 마지막 번째입니다. 백오십이 번째 시간, 셋째 단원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복음이 너희를 견고케 하리라. 백오십이 번째 소제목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영광을. 구절은 예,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대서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 식주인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십사 절은 내용이 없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췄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좇아 선지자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으로 믿어 순종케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비밀의 계시를 좇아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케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 강의 마지막 문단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본문의 내용은 바울과 함께 있는 일행들의 인사를 전하고 송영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일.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합니다. 이십일 절 기역. 바울은 디모데에게 개인적으로 말할, 말할 때에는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또는 아들 디모데야 하고 아들로 불렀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이 절 십팔 절. 그러나 공적으로는 나의 동역자 디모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에게 아들 같았으나 오른팔과 같은 동역자이기도 했습니다. 니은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하고 전합니다. 이 사람들은 로마 성도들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가 누기오는 바울과 함께 안디옥의 교사로 있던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같은 사람이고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나 야손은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을 대신하여 고난을 받은 야손이고 사도행전 십칠 장 오 절에서 칠 절 다 소시바더는 바울이 고린도를 떠나 에베소서 가려고 할 때 동행했던 사도행전 이십 장 사 절 동일 인물로 보는 것이 유력합니다. 이들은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에도 동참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이 편지를 대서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에게 문안하노라 합니다. 이십이 절 기역. 무심히 볼 수도 있는 내용이지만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사도 바울의 또 다른 면모를 볼 수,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바울 서신은 대부분 바울이 불러준 것을 다른 사람이 받아 쓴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일 절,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 골로새서 사 장 십팔 절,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칠 절.
로마서는 더디오가 대서를 했는데 이 편지를 대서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하고 문안하도록 허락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도 일 인칭으로 나 더디오라고 말합니다. 니은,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동역을 중시하고 상대방을 인정해 주며 존중하는 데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날 교회 내에서 부교역자의 위상이 어떠한가를 생각해보면 짐작이 갈 것입니다. 도량이 넓은 바울의 신앙적인 그릇을 엿보게 합니다. 삼. 나와 온 교회 식주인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성의 재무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합니다. 이십삼 절 기역. 바울과 일행은 가이오의 집에 머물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나와 온 교회 식주인 가이오라고 말씀합니다. 온 교회 식주라고 하는 것으로 보아 가이오의 집에서 교회로 모이고 있었으며 나그네와 순회 전도자들을 대접하였던 것 같습니다. 니은 이성의 재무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의 문안도 전하고 있는데 고린도시의 재무를 맡았던 에라스도가 신자였다는 점으로 보아 고린도 교회에는 유력한 인사들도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 사도는 다른 서신에서는 성도들에게 하는 축도로 마치고 있습니다만 로마서에서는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고 이십칠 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장엄한 송영으로 마치고 있는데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이는 로마서의 내용과 부합하는 결말이라 하겠습니다. 기역. 어찌하여 사도는 로마서를 마치면서 하나님을 지혜로우신 하나님으로 부르고 있을까요? 니은 그 이유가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나타나 있습니다. 가. 그것은 사도가 이제까지 증거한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는 영세 전부터 하나님 속에 감추었다가 이십오 절 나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된 비밀의 계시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육 절 복음의 비밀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 사이에 영세 전에 이십오 절 고안해내신 하나님의 지혜였던 것입니다. 디귿. 이 점을 고린도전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에서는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 없어질 관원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그리스도인이란 이 지혜를 깨닫고 자기 안에 이 비밀을 간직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기역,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 로마서를 상고한 형제도 여러분도 성령님에 의해 이 오묘한 지혜를 깨닫게 되었고 이 비밀을 마음에 간직하게 되었다는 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 꽃씨 속에 신비가 포정되어 있듯이 여러분 속에 영광의 소망이 간직되어, 간직되어 있다는 감격이 어떠하십니까? 니은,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 낮고 천한 몸이 영화될 때 꽃이 활짝 피듯이 그 비밀은 만발하게 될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비밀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큰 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유, 그러므로 복음의 지혜와 비밀을 깨닫고 그 은총을 입게 된 자로서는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하고 영광을 돌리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역, 복음의 성도들에게는 더 이상 비밀인 채 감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 오므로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다 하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 그러나 불신자들에게는 여전히 닫혀져 있습니다. 칠. 하나님께서는 이를 증거케 하시기 위하여 바울을 택정하셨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 그래서 나의 복음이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상반절. 기역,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바울은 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죽어도 좋다 하는 뜻에서 나의 복음이라 하는 것입니다. 팔. 로마서를 기록한 목적은 크게 두 가지를 들 수가 있습니다. 기역, 첫째는 복음의 비밀을 드러내고 증거하여 모든 민족으로 믿어 순종케 하려는 데 있습니다. 이십육 절. 사도행 일 장 오 절에서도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하나니 하고 말씀했습니다. 믿음과 순종은 둘이 아니요 하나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곧 순종을 의미하며 믿어 순종케 될 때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니은, 두 번째는 너희를 능히 견고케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십육 절. 바울이 로마에 가기를 그토록 갈망했던 목적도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줘 너희를 견고케 하려 함이니에 있었던 것입니다. 일 장 십일 절. 사도는 이 로마서를 통해서 로마 성도들의 신앙이 견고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구. 사도는 로마서를 끝마치면서 가 믿어 순종케 하는 일과 나 견고케 하는 이 두 가지 목적을 상기시키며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역, 저도 감히 로마서 파노라마를 통해서 가 많은 형제들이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되고 나 복음으로 능히 견고케 되어 다 믿어 순종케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할 뿐입니다. 니은, 여러분 묻습니다. 여러분도 로마서를 통해 믿어 순종케 되셨습니까? 여러분도 능히 견고케 되셨습니까? 디귿, 우리 다 함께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하고 송영을 돌리십시다. 그리고 우리의 사도와 함, 우리도 사도와 함께 큰 소리로 아멘, 아멘 하십시다. 아멘. 묵상해 봅시다. 일. 지혜로우신 하나님이라 부르는 의도가 무엇입니까? 이. 로마서를 기록하게 된 두 가지 목적이 무엇입니까? 삼. 로마서 강해를 마치면서 여러분의 소감을 말씀해 주십시오.